삼십 초 구강세정 예닥터 프레쉬 파인.
아침에 일어나서 냉수 한 잔 마시는 거 좋다고 하는데 그 냉수가 두렵지 않으셨습니까?
차가우면.
너무너무 시큰거리고 원료 자체가 다르죠.
네.
홍삼, 계피, 유백피 추출물이라든가 자일톨, 구연산 등이 함유가 돼 있기 때문에
방법이 간단하고요. 가글만 하시면서 잇몸 질환에 대해서 예방할 수 있다. 충치균 살균에 도움드릴 수 있다. 일반적인 에티켓용으로 입냄새 제거까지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칭찬해 주신 상품입니다.
어디서 만들었는지도 딱 따져보시면 어머 믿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그렇습니다. 구강 전문 기업 dental care 제품 만드는 메디파트너에서 개발을 했고요.
음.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잇몸 질환에 대해선 심각하게 먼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는 게, 일단은 앓게 되면 그 다음은 어떻게 처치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관리하기도 어렵고 치료기간도 굉장히 길어집니다.
네.
그만큼 그 전에 예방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네. 자, 이 상품은 가글이긴 합니다만 단순히 상쾌한 에티켓을 위한 가글이 아닙니다. 삼십 초 구강세정 어때요? 너무 쉽죠? 심지어 그 삼십 초 구강세정으로 눈으로 충치균을 즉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잇몸 질환 예방 효과 누릴 수 있죠. 입냄새 제거는 기본입니다. 정말 입안에 충치를 일으킬 수 있고 잇몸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그 단백질이라는 성분을 흡착해서 빠져나오게 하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 잇몸 자주 붓고 피가 나세요? 음식 먹을 때마다 어우 진짜 이 시려, 징글징글해 이런 얘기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입냄새 걱정되고 담배 태우시는 분들, 아이들 충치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일단 한번 써보십시오. 저희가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여섯 병 드리는 구성입니다. 그러니까 온 가족분들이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양을 드리는 방송이죠.
너무 좋죠.
삼십 초 구강세정 눈으로 충치균 즉시 확인. 잇몸 질환 예방 효과 인증. 입속 니코틴 감소, 입냄새 제거도 당연히 오케이. 경이적인 구강 청결제 예닥터 프레쉬 파인.